저는 현장을 매일매일 누비면서 하루가 다르게 민심이 변해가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저는 선거운동이 시작된 이후 매일매일 거리에서 시민들과 악수하고 눈빛을 마주하고 또 짧은 대화를 나눕니다. 하루가 다르게 시민들의 눈빛이, 따스함이 달라지고 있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. 누가 대통령으로서의 일을 잘 해낼 수 있는지, 누가 유능한 후보인지를 꼼꼼히 따져보는 그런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저는 현장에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.